안녕하세요. KYF 127기 박창민입니다. 11월에 수료를 하고 12월부터는 선생님으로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Scusatemi se da sole mi presento.
저의 요가 지도자 이름은 아스테야라고 합니다. 뜻은 도둑질 금지라는 뜻인데 제가 예전에 남이 가졌던 것들을 많이 욕심내던 습관이 있어서 제가 요가 지도자 과정을 밟으면서 이 단어를 배우게 되었는데 그것을 잊지 않기 위해서 아스테야라는 이름으로 지었습니다. 저 언덕 너머 어딘가.